88.
어.
제가 안 넘게 던져?
어. 나 완전 몸 비틀고 던지는데도 씨.
오, 오.
106, 106, 106.
아니, 100이, 100으로 끊겼어. 그러니까 그 속도가
야 일로 갔어 좌측.
이거, 이거 제구 난조는 안 칩니다.
106이었다가,
지금 아 황은석이 씨가 괜히 허리
뭐 저렇게 누구든지 던지죠. 120.
어 그럼 나 88 최고야?
아프다 그랬나? 그거 어? 뭐야 뭐?
최고 106까지 들어갔어. 맞지?
어, 그러니까 그 중간 속도가 106까지
106, 106?
피치까지 올라왔어요.
갔어요.
낮게 던질게 되다.
오빠 낮게 해보세요. 103. 와,
103. 와!
진짜 빠르다.
아
109, 109, 109.
109, 109.
이렇게 좀 와야 돼. 쫙쫙. 야 니네 아빠 진짜 잘 던진다. 어? 그지? 어우.
113. 아, oh my god.
113.
던질수록,
아우 좋아 114.
됐어 나가.
나가 나, 야 나와 이제 나와.
던질수록 계속 높아져.
야 그만해.
그만해 씨발.
됐어.
그만해 때가 던져.
예, 방금은 61.
야 뭐야 황은석이. 씨.
하면서
뭐라고 좀 기다려. 나부터 할 거야.
아까 오빠가 113이었지. 113 맞은 우선.
그리고 나서 뭐라고 하면서 올라가.
다음 드림히터스의 25번 포지션 불명 이재훈
진짜
20억이나요?
78.
뭐야 씨.
86.
이쪽으로 던지는 게 낫지 않을까? 기론이 안 오지?
90.
90. 오.
본인의 최고 속도를 갱신했습니다. 90. 88.
88. 다음 황은석 준비.
제대로 됐어.
나이스.
86.
86. 마지막. 에헤에.
93.
자, 다음.
아, 다 음석이야?
어깨가 안 좋아.
아씨, 얘.
아, 참고로 난 쓰리쿼터로 던졌을 때가 더 빨라.
오구매!
공 또 없어졌나 봐.
어, 찾았다.
자, 드림리더스 53번 황은석 우리의 기대주죠. 어.
일단 가볍게 60으로.
아.
어깨가 안 풀려.
야 어깨 안 펴니까 던지지 마.
예, 무리하지 마, 어기 안 풀리면.
왔네. 아, 이 새끼.
79,
어떻게 나오는 거야?
79, 슬슬.
너 너는 몇 나왔냐? 너랑 나랑 5kg 차이 안 나는
82,
82.
74.
그래서 찍어줘. 네. 끊지 말고 계속 찍어줘, 그냥.
더 던지게. 형 오늘 공- 공 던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냥 이- 이거 하고 있으면 돼요? 안 누르고?
어, 그대로, 그대로 쭉 가면 돼. 아무것도 안, 찍고 있지?
네.
네, 75입니다.
어 덥다.
79, 85,
어.
마지막 두 개.
빨리 어떻게 해. 내전에 해. 애들 낳아야지 우리.
84,
곡성으로 가야지 우리도 딱 데리고 어머니한테.
왜 이렇게 안 나오냐? 세 가지 던지는 거야?
얼마나 좋아하시겠냐.
몇?
82,
지금 서울 가더니 씨 어, 결혼해서.
86.
나가서 가야지.
86 끝이다. 이겼어.
유희관이야, 유희관.
이겼어, 내가 이겼어.
날, 날 따뜻해지면 더 나와 형.
그것도.
야 아까 그랬잖아 형도 다 무의미하다면서.